바라바냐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라고 다니셨습니다. 성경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육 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에 바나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인생의 모든 길이 다 선택에서 이루어집니다. 그 선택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천국이냐 지옥이냐도 갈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이 순간에도 옳은 선택으로 우리 인생을 올바르게 살 수 있도록 하게 하여 주옵시고, 모든 선택이 오로지 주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저희 입술도 주관하여 주시고 모든 말씀 전할 때마다 오로지 주님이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다 주님 앞에 맡겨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네, 인생의 선택은 우선 어, 누구나 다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기 앉은 모든 분들이 내 인생을 살면서 선택이 없는 사람이 없습니다. 선택을 안 하는 것도 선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일에서 선택이 중요한데, 우리가 무, 무엇을 입을까? 어? 어떻게 내가 살아갈까? 내 집은 어떤 것으로 큰 것을 사거나 아니면 작은 것을 사고 살아갈까? 아니면 내 차는 어떤 것으로 결정할까? 또 내가 어, 정말 누구 맞다나 상대방을 얻을 때는 어떤 사람으로 얻을까? 크고 작은 문제의 모든 것에 이르기까지 선택이 중요한 것입니다. 더욱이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인생을 사는 데서 영원까지, 지금부터 영원까지 우리가 지옥이냐 천국이냐 하는 이러한 기로에 서 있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선택을 통해서 정말 내가 선하게 살 것이냐 악하게 살 것이냐, 이런 모든 선택이 우리 자신들에게 달렸다 이겁니다. 그 선택을 제대로 못하면 나는 나중에 지옥 갈 것이요. 그 선택을 올바로 해서 내 인생이 오로지, 내 삶이 오로지 하나님을 위해서 살았다고 생각하면 나는 천국으로 갈 것입니다. 정말 이제 우리 어, 권성현 목사님, 정말 저도 옛날에 포를 쏘던 사람이라 소리가 만만치 않은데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자신 만만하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놓고 정말 어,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예. 뭐 어, 내보다는 안 많지만 그래도 나이가 적은 편이 아닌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는 정정당당하게 세상 사람들이 놀랄 만큼 이렇게 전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은 자유지만, 응? 선택은 자유입니다. 분명하게 우리 이 한국 분들이 말 잘하는 거 있죠. 자유 대한민국에서 어? 모든 것은 자유민주주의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한다 이겁니다. 물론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러지만 우리 어떤 것을 선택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달라지잖아요. 네. 우리가 아담과 하와를 보세요. 한순간에 선택이 잘못됐기 때문에 에덴에서 쫓겨나는 이런 불우한 운명을 맞았잖아요. 어, 우리 신명기 삼십 장 십구 절에 보면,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내가 내 자손을 사, 살기 위하여 생명을 어, 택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또 그에게 복종하라. 그는 네 생명이시요 네 장수시니 여호와께서 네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리라고 어, 맹세하신 땅에 내가 거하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의 이 유언적인 기도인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명의 길과 죽음의 길이 있고 잘 사는 길과 못 사는 길이 있다는 이런 올바른 선택을 하라고 어, 모세가 우리 그 자기 백성들에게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기회란 것은 맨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 온 기회를 잘못 잡으면 잘못될 것이요, 잘 잡으면 잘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내가 말하지 않아도 여기 분들 다 알고 있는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올바른 선택이 내 평생을 좌우지한다는 것을, 또 내 미래까지도 좌우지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성경에 제시하는 올바른 선택을 몇 가지 소개한다면 우리 그 어, 말씀에도 있는 바와 같이 우리 그 마태복음에 있잖아요. 칠 장 십삼 절인가 십사 절에 이런 것이 있, 있더라고요. 좁은 길로 들어가라. 좁은 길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고, 또 우리가 그 생명으로 인도하는 길은 아주 작고 좁은 길이, 문은 좁고 어, 그 길도 좁기 때문에 들어가는 자가 많지 않다고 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떤 것을 선택해야 될까요? 좁은 길은 한 곳으로 가는 외길이요. 또 힘든 길이고 어, 위험도 도사릴 수 있고 유혹도 있고 장애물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 웬간하면 큰 길을 선택해서 갈라 하지 좁은 길을 선택해서 갈라고 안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어떤 길이든가요? 바로 그 좁은 길이잖아요. 응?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좁은 길이긴 하지만 그 길이 영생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롯의 선택도, 롯이 있잖아요. 아브라함이 조카 롯. 응?
롯의 선택도 보세요. 지금 당장 눈에 기름지고 풍요로운 땅을 선택하다 보니까 나중에 가서는 어떻게 되었어요? 응? 훗날에는 그게 불행의 씨앗이 되었잖아요. 응? 이스라엘의 칠대 왕이었던 아합 왕 역시도 한 번의 선택으로 여자를 잘못 선택함으로 해서 나라도 망하고 자신도 망하고 다 망해버렸잖아요. 응? 우리 엘리야는 어, 삼 년 육 개월 동안 기근이 들었을 때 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갈멜산에 모아놓고 바알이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응? 바알이냐 하나님이냐, 응? 선택을 분명히 하라고 외쳤어요. 또 여호수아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어, 어, 가나안 땅을 정복한 후 백성들에게 분명한 선택을 촉구했습니다. 우리 애굽에서 섬기는 신이든지 어, 아니면 광야에서 섬기던 신이든지 섬길 자를 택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요? 섬길 자를 제대로 택하지 못하고 우상도 내 조사, 내, 어, 내가 섬길 자처럼 생각하고 마음대로 택한다면 이건 안 되는 것이잖아요. 아까도 이자 우리 권성현 목사님도 이야기했지만 누가 말하기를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했다고 하는데 우상은 무조건 섬기지 말아야 되고 여호수아가 하는 이야기야 내 집은 분명히 여호와만 섬기는 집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 어, 우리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들고 나왔지만 바나바냐 예수냐, 이 기로에서 오늘 이 말씀에서 평생을 두고 지워지지 않은 이런 불행한 자가 한 사람 등장하잖아요. 우리가 늘상 예호되는 자가 누구든가요? 빌라도가 있잖아요. 빌라도. 에? 예수가 죄가 있어서 죽였던가요? 아닙니다. 에? 우리 그 어, 당시 로마 총독이었던 빌라도는 어? 명절 때마다 한 사람씩 죄수를 그 뭐라 내가 그 어, 단어를 잘 생각 못 하겠는데 어쨌든 그 죄에서 삭감해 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 예수냐 바나나냐 바나바냐 이렇게 응? 잘못 말해 바나, 바나나가 됐는데요. <laughs> 바나나는 아니고 바나바냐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이랬는가? 예수를 죽이라, 바나바는 놓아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가 무슨 죄가 있어요? 빌라도의 부인까지도 꿈에서 그 사람은 온전한 사람이니 다치지 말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빌라도는 어땠습니까? 자기 정치적인 야욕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자기 얼굴을 깎이지 않기 위해서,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응? 예수가 죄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예수를 결국 십자가에 달았잖아요. 바나바는 놓아주고.
이렇게 우리가 정말 이런 선택을 잘못했음으로 해서 빌라도는 평생에 우리가 예수가 이 땅에 올 때까지, 에? 이 땅에 올 때까지 우리들이 입에서 떠나지 않고 애워될 것입니다. 이런 불우한 운명을 맞은, 응? 빌라도가 잘 되었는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를 죽이고 나중엔 총독 자리에서 떨어졌으며 유배도 갔고 그, 그 빌라도는 다 망해버렸어요. 이렇게 내 한순간이 선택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다 제대로 안 되더라 이겁니다. 우리가 어, 모세를 보세요. 광야에서 사람들이 먹을 물이 없어서 막 애굽에서 나온 것을 후회합니다. 그러면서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난리를 칩니다. 에? 우상을 만들어 섬기면서. 그럴 때도 모세는 어땠어요? 흔들리지 않았어요. 응? 하나님이 가라고 하면 가야 되고 서라고 하면 서야 되고 이것이 우리들이 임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했으니까 광야에서 사십 년이 아니라 사백 년을 돌아도 응? 우리는 가야 한다. 갈 길을 가야 한다. 만약에 모세가 흔들렸다면 응? 우리가 어디로 갈까요? 하면 애굽, 애굽 하면 애굽으로 돌아갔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어느 날에 가나안, 가나안 땅이 있겠어요? 이스라엘이 있겠어요? 없어요. 바로 이처럼 응? 어려운 환경에서도 내가 설정하고 내가 가야 할 길을 제대로 갈 수 있는 이런 지도자가 필요하더라 그겁니다. 우리도 역시 같습니다. 무슨 일을 행하나 정말 아까도 권성현 목사님 이야기를 했지만 못 살다가 잘 사니까 그 잘 사는 권세를 끝까지 누려보기 위해서 어? 그 자리를 놓지 않으려고 어? 하는 이런 국가 정부의 모든 사람들처럼 이런 선택을 하면 안 된다 이겁니다. 선택이 잘못되면 반드시 망합니다. 음, 제가 그거는 어, 정말 저도 옛날에 옛날에 어, 옛날이라기보다도 좀 전에 어, 많은 이런 그 권력자들을 같이 모시고 다니면서 봤어요. 봤는데 그들이 추구하는 길은 오로지 권세와 명예욕밖에 없더라고요. 돈이라면 맨발 뻗고 삼천리를 뛰고요. 예. 근데 그런 사람들은 우리 못 사는 사람은 사람도 아니에요. 벌레라고 하더라고요. 벌레. 나는 벌레란 소리를 이 한국에 와서 들어봐요. 인간을 놓고 벌레란. 그래서 제가 정말 명예상으로는 엄청 대단한 사람이고 정말 그렇지만 제가 그 자리에서 엑스엑스까지 써가면서 뭐라고 했어요. 응? 그러니까 자기 평생에 육십 평생을 살며 처음으로 이런 욕을 먹어봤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그 자리에서. 응? 왕이면 어떻고 그보다 더한 거면 어떠냐.
국민이 없는 왕이 어디 있느냐? 어? 국민을 존중하지 않는 왕은 반드시 망하고 그 나라 자체도 망한다. 그러니까 국민을 대단하게 여겨라. 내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국민을 대단하게 여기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까불기는 이러더라고요. 그렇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것이 아니라 그런 압제 속에서 이렇게 빠져나온 제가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전 잘 알고 있어요. 음. 통치자가 잘못하면 국민이 어떻게 된다는 것을 전 잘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어? 내가 예수를 놓고 어찌하랴 어? 하고 두세 번씩 물어보면서 그 어, 길, 길, 진로를 찾지 못하는 빌라도처럼 이렇게 살지 말자 이겁니다. 응? 내 그 어, 의욕을 채우기 위해서 어? 죄가 없는 예수를 십자가에 다는 이런 사람이 되지 말자 이겁니다. 물론 예수는 영생으로 가는 길을 열었고 어? 또 그 가운데 누구가 그것을 어? 역할을 했어요? 아까 말했지만 그 유다가 아닙니다. 가롯 유다입니다. 가롯 유다처럼 정말 이 땅에 태어나지 말아야 할 사람이 또 생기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선택을 제대로 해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가 선택을 바로 하지 못하면 정말 예수냐 바나바냐처럼 어? 지옥이냐 천국이냐 두 군데가 우리한테 숙제로 남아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이 추운 날도 불문하고 이곳에 와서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온 것이 지옥 가려고 왔겠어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천국을 향해서 가기 위해서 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선택을 제대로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더군다나 이 세상은 엄청나게 험하잖아요. 어? 더블유씨씨를 비롯해서 차별금지법, 동성애법 뭐 해갖고 어쨌든 정말 하나님이 바라지 않은 일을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어? 다 하고 있다고요. 어? 앉지 말아야 할 자리에 앉거나 서지 말아야 할 자리에 서는 이런 일들을 우리가 감히 다 하고 있더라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그 어, 정말 뜻이 아닌 이 모든 것은 우리가 철두철미하게 끝까지 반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것에 같이 가담하면 그것은 어? 우리가 어? 지옥으로 가는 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어? 온전한 길에 있어서 항상 그 정말 어? 똑바른 선택을 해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 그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잘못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어? 병자를 고쳐주고 굶는 자를 먹게 해주고 정말 우리들에게 저 자기 그 목숨을 바쳐서 어? 피를 흘려서 정말 우리 영생을 보장해줬는데 이런 사람한테 정말 어, 물론 빌라도가 예수를 십자가에 달, 달기 전에까지는 조금 흔들렸어요. 그렇지만 그 결심이 흔들렸다가 어, 다시 어, 사람들이 그 동정을 잇기 위해서 선택을 잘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어, 빌라도처럼 무슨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어, 선택을 하는 이런 일이 없도록 좀 해야 됩니다. 우리 또 그러고 정말 어? 내 자신을 어, 위해서 어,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남을 희생시키고 이런 일들이 세상에 많더라고요. 예. 근데 우리 여기에 제가 한 가지 예를 들면 그 우리 미국 케네디 대통령이라고 있었죠. 그분이 어, 그분이 가정 가문이 옛날부터 술장사로 유명했어요. 그래서 술을 팔아서 많은 돈을 벌었는데 중요하게는 술을 팔아서 돈 버는 것은 본인이었고 그 술로 인해서 술 중독자로 만들고 정말 사람들의 사상의식을 변질시킨 것이 바로 케네디 대통령의 그 가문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쨌습니까? 케네디 대통령이 대통령이 된 직후에 이 학교에서 이 신학을 시키는 것도 못하게 했고 십자가도 다 뜯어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가문이 어떻게 됐어요? 물론 케네디 대통령은 어, 삼십육 세에 어, 살인당했고 그 형도 사십육 세에 살인당했어요. 응? 암살당했어요. 또 그러고 음, 또 그 마현, 어, 마태형은 비행기를 타고 가다 추락해서 죽었고 또 이렇게 이런 것으로 케네디 대통령이 그 불행이 끝난 것이 아니라 어, 정말 이 어, 존 에프 케네디 이 세마저 비행기 사고로 사망하고 예, 또 어, 이천십이 년 케네디 며느리, 며느리가 뉴욕 자택에서 또 자, 자살했어요. 또 이천이십 년에는 사월에는 케네디 손녀 맥키니 아들과 함께, 함께 카누를 타다가, 나 카누가 뭐인지 몰라요. 공중 타는 것 같아요. 카누를 타다가, 예, 타다가 어, 또 사망했다고 합니다. 우연이라기에는 엄청난 사실이 아닙니까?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의 아버지 고백이 뭐이라고 했습니까? 우리 가문은 하나님한테 벌 받았다고 하잖아요. 벌 받은 게 사실이지요. 응. 이렇게 남이 어, 남이 그 저 뭐랄까 다른 사람의 운명을 정말 못되게 만들어 놓고 자기가 그로 인해서 돈을 벌고, 이것이 물론 인간들이 본능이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사람들이 벌써 이 케네디가 대통령이 되어서 뭐 했습니까? 학교에서 성경을 못하게 했, 공부를 못하게 했잖아요. 또 저 십자가를 떼버렸잖아요. 그 죄를 바로 어? 가문이 망하는 것으로 받았잖아요. 이렇게 우리는 선택이 잘못되면 어?
정말 망하는 길 말고는 흥하는 길이 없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정말 이렇게 함으로 해서 케네디라는 그 이름이 우리 역사 속에 가장 불행한 이름으로 남겨져 있습니다. 빌라도도 역시 같잖아요. 우리들이 <laughs> 늘상 <laughs> 빌라도 이름을 부르는 것처럼, 응? 좋은 이름으로 불렀으면 좋겠는데 나쁜 이름으로 부르잖아요. 빌라도에게 고난을 당하사 이렇게. 그리고 우리 정말 어, 빌라도처럼 자기 양심을 속이고 어, 자기 그 응, 저 뭐야 응? 사람들에게 잘못되는 잘못 보이는 것이 싫어서 어? 자기 양심을 양심을 속이면 죽을 때까지 그 양심에 털난 인간이 되어서 어? 항상 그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케네디가 아, 저 아니 빌라도가 그 뭐야 다른 지방으로 유배 갔을 때 정신마저도 이상하게 돼가지고 맨날 대야에다 물 떠놓고 손 씻으면 내 손에 왜 피가 이렇게 넘쳐나는가 하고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어? 하나님이 그에게 내린 벌이라고 생각합니다. 응. 우리 옛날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어, 범은 죽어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 이름을 남긴다더라. 그 빌라도 이름이 너무 대단하게 남겨져서 어? 정말 좋은 이름으로 남겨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어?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정말 우리는 항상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냐 바나바냐 하는 두 가지 기로 중에 그 정말 옳은 예수를 선택하는 기, 길을 선택함으로써 영원히 정말 우리가 선택한 길이 영원한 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상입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들이 선택해야 할 길은 오로지 예수입니다. 그러함으로 바른 길을 선택하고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 시간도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